그때가 초저녁이었거든요. 집에 간대요, 갑자기.
네?
상을 치르고 있는 와중에.
첫날 아니야.
예, 첫째 첫날에 간대요, 갑자기.
음.
둘째 날에 또 오후에 갑자기 또 간다 그러는 거예요. 그날에 손님 정말 많이 오셨거든요. 아, 그때는 오빠 뭐지 이런 생각, 신랑이 없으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, 너무 서운하죠. 내 일생에 가장 슬픈 순간인데 내 편이 없는 것 같고. 근데 왜 가신다고 하신 거예요, 장례식?
아, 그거는 그러니까 집사람이 애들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. 나는 그래 했죠. 애들 그러니까 시끄럽고 이러면 힘드니까 그냥 지금은 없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
근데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, 남편분.
음.
그 부분은. 두 분의 상황이 어떻든 두 분의 각자의 어려움이 어떻든 간에 이번엔 진짜 잘못하신 겁니다.